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로는 삼백오십구 장입니다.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덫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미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또 하루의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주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간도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참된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임을 강조하죠. 어, 오늘 오 장에서도 어, 말세 주의 재림을 대망하는 자들이 어떻게 인내와 참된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일 절에서 육 절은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또 세상적인 부자들의 죄악상과 그들에 따르는 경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특별히 행함이 있는 신앙을 강조한다고 그랬잖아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다. 그런데 그 행함이 있는 믿음을 특별히 이 고아와 과부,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돕는 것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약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어려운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 사랑이요 이웃 사랑이요 행함이 있는 참된 믿음이다는 것을 야고보서에서는 계속 강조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잘못된 부자들에 대한 그런 경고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벌써 어, 상당히 이, 좀 강한 어투로 시작이 되는데요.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그랬는데, 너에게 임할 고생의 날은 바로 하늘의 심판날에 임할 정죄와 처벌에 대한 말씀입니다.
부한 자들에게 하늘의 심판의 날에 큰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있는 일 절에 있는 부한 자들은 선한 부자, 청빈한 부자가 아니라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구제할 줄 모르는 불의한 그런 특권층의 잘못된 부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그 재물에 헛되고 참 별것 아니라는 것, 재물의 유한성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너희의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이 불은 심판을 말하는데요. 어, 심판이 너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말세에, 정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는데 이 말세에 우리는 늘 개인적으로 말세죠. 언제 죽을지 모르는 말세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 역사적, 우주 역사적으로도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세의 지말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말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 영혼 구원과 또 영생을 위한 그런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 게을리하고 물질에만 삶을 투자한 그런 어리석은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 물질이 부질없다는 것이죠. 전도서의 솔로몬의 고백처럼 헛되고 헛되다는 것이죠. 그래서 썩었다. 재물은 물질과 곡식 같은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썩었다. 옷은 좀 먹었다. 금과 은은 녹슬었다. 옛날 그 당시에 이 금과 은은 재련 기술이 부족해서 녹쓰는 경우도 많았어요. 상해버려. 그래서 그렇게 우리의 세상의 재물은 유한하고 부질없고 헛되고 영원하지 않다. 그러니까 그 재물을 우상으로 삼고 그 재물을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앞으로 큰 하나님 심판날에 큰 징계와 참 통곡을 하며 후회하게 되는 그런 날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하고 좀 비슷한데요. 예수님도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야 하며, 동록, 녹슨다는 말이거든요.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했는데 그 말씀과 일맥상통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그랬는데, 바로 탐욕스러운 부자들의 죄악이 그 자신들을 멸망시키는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잘못된 부자들은 현재의 영적 유익에는 관심이 없고, 영적인 것에는 별 관심이 없고, 그 재물은 미래의 심판 때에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가 쌓아놓은 재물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은 아무 의미 없는 것이고 어떤 것이고, 그 영혼을 살리거나 그 영혼의 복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절에 보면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싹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그러니까 부자들은 뭐 하루 일당 안 줘도 나중에 줘도 상관없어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임금을 그날 그날 보통 일당을 주는 시대인데요. 하루하루 먹고 일용할 양식으로 사는 가난한 자들은 하루 안 주면 하루 굶어야 돼요. 참 부자들은 미룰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가로챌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것은 가난한 자들에게는 생명과 같은 그런 참 귀한 것이고, 그것이 없으면 울고 또 굶주리고 죽기도 해야 되는 그런 절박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난한 자들의 부르짖음이, 가난한 자들의 눈물 소리가 만군의 주 우리 하나님의 귀에까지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보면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근데 부자들은 그렇게 물질을 모으고 또 가로채기도 하고 가난한 자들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을 살찌게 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살육의 날은 바로 심판의 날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외면하고 죄악으로 또 물질로 흥청거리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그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사람이죠. 많은 것을 거두고 많은 창고에다 가득 쌓아놓고, 내 영혼아, 내가 평생 쓸 먹고 마실 것을 쌓아놓았으니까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렇게 말할 때 주님께서 내가 오늘 네 생명을 취하리니 네 쌓아놓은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자신에게는 부요하고 하나님께는 가난한 자들은 이렇게 어리석은 자와 같다 그랬습니다. 바로 오늘 이 야고보서에 말한 부자가 그런 어리석은 부자지요. 그의 생각에는, 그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도 없습니다. 그의 목적은 자신입니다. 그 누가복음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는 밤낮 나, 나의 영혼아, 내 물질, 내 생명, 내 것 다 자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부자에게 네 생명도 네 것이 아니고 네 물질도 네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또 그 부자의 죄가 또 육 절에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랬습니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는데, 여기서 의인은 자신의 구원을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 심령도 가난하고 경제적으로도 가난한 그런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들은 힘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가진 자들에게, 높은 자들에게, 권력 있는 자들에게, 금력을 가진 자들에게 대항도 하지 못하는 그런 짓밟히는 가난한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요즘 우리 민주주의 시대가 되어서 좀 요즘은 이제 낮은 자리에, 가난한 자리에, 어려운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그래도 소리를 내고 힘을 쓰는 시대가 됐습니다만은 지금도 우리가 갑질한다, 갑을 이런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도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런 얘기도 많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돈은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성 같은 기업은 뭐 큰 잘못을 해도 어마어마한 최고의 변호사 군단을 이끌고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은 변호해 줄 변호사도 사지 못하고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화성 쪽에서 연쇄살인 사건이 있었죠. 그 한 윤모 이 장애인 다리를 저는 좀 약간 또 이렇게 정신적으로 약간은 좀 이렇게 정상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그분은 자기가 사람을 죽이지도 않았는데 돈도 없고 변호해 줄 뭐도 없고 그래서 한 이십 년 가까이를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살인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살았잖아요. 이런 일들이 이 세상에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부자들의 죄 네 가지를 지적하는데요. 말세에 이 자기의 구원과 영원한 천국의 상을 준비하지 않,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이 재물 쌓기에 급급했다고 거기에 따른 벌이 있을 것을 말하죠. 주어야 될 노동임금 가난한 자들을 살피는 것을 착취했다고 그 죄를 지적합니다. 또 물질을 선한 데 사용하지 않고 사치와 향락의 삶을 산 죄에 대해서 말합니다. 의인을 정죄하고 의인들을 고, 괴롭게 한 죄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부자를 다 악하다 나쁘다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뭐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우리 신앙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 가운데 부를 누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가난한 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물질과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정말 가난과 궁핍을 삶으로 살고 이웃처럼 삼고 그렇게 평생 주님을 위해서 고난의 삶을 살다간 그런 신앙의 선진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재물을 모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은 재물을 잘 사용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을 모으고 버는 것에 집중해서 거기에 마음을 쏟고 모든 힘을 쏟습니다. 근데 성경은 돈 버는 것을 가르치기보다 그 돈을 선한 일에, 좋은 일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사람을 살리고 돕는 일에 사용할 것을 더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물질은 이렇게 잘못 사용하면, 그 물질 중심의 삶을 살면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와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좀 잘못된 것이고, 또 죄를 짓는 그런 사단과 같은 도구가 되지만, 그 물질을 선하게 사용하면 그 물질이 천사가 되어서 넘어진 사람을 일으키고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죽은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내 것이라고 하지 말고, 신명기서 팔 장에 보면 재물 얻을 능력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신 재물을 또 내가 재물 얻을 능력이 있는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그 재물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믿음과 또 인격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이 그 물질을 어떻게 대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이 보입니다. 신앙에는 절대 물질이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만이 우리 삶의 목적이고요. 그 물질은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데 선하게 사용되는 도구가 될 뿐입니다. 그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물질을 대하는가를 보면 그분의 신앙과 인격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주신 물질과 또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시간과 재능과 건강과 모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그렇게 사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도 내 것이 아니고 건강도 내 것이 아니고 물질도 내 것이 아니고 시간도 재능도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주신 모든 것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물질이 주인이 되고 물질이 삶의 목적이 된 이 세상에서 우리 성도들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절대 물질이 우리 삶의 제일 목적이 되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자들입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또 치료하고 살리고 그들을 일으키는 일에 우리의 선한 물질이 사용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한 일을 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더 많은 것 부어주시고 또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선교와 구제와 또 인재를 양성하는 모든 선한 일들에 우리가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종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성으로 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이 도우시고 복주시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오늘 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에 있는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살펴주시고 도와주시고 오늘도 직장 또 가는 모든 길과 또 일터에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